제가 작품 소개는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. 시간을 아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. 이게 저도 이 <laughs> 감독님들을 모셔놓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왜냐면은 영화를 보신, 방금 제 영화를 보신 분들일 텐데 보통의 지비라면 이 영화 자체에 대한 큐 앤 에이랄까 이제 세부적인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더 깊이 나누는 자리를 마련을 하는 게 이제 보통의 지비일 텐데 좀 다른 지비를 제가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제가 감독님들 처음으로 이렇게 저희가 사실 다섯, 이게 진짜 기자회견 같이 뭔가 잘못한 것을 다 얘기해야 될 것 같은 자리라서 좀 부담스러운데 방금까지도 옆에 카페에 얼굴 요만큼 맞대고 막 이야기하다 왔거든요. 그, 그 평소에 그렇게 만나던 감독님들이고 제가 이 이야기를 붙잡고 끙끙대고 막 엎치락뒤치락 하는 동안 옆에서 저의 이제 고군분투를 다 지켜봐 주시고, 어, 격려해 주신 감독님들이라서 그냥 이런 이야기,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지? 근데 이야기를 할 때 왜 이렇게 마, 여, 마음에 여러 가지가 요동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것들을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지 이런 좀 본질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화 자체에 대한 이야기보다 조금 더 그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영화로 좀 들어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감-, 관객분들께도 질문을 받을 거니까 이제 그렇게 진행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, 이런 이야기, 그러니까 이 어린 소녀가 과거에 어떤 일을 겪어낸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어떤 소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이제 그것을 간신히 붙들고 이제 이것을 정말 해도 되나 안 되나부터 이제 여러 가지 마음에 요동치는 저 안에 저를 만나는 순간도 있고 이제 그런 순간들을 맞이하고 있을 때 제가 이 이야기를 감독님들에게 처음 꺼낸 순간이 있어요. 그